덮일 정도로. 야, 그렇게 쪄 죽는 거 아니겠지? 호캉스 갔다 올게요. 바이바이. 안녕.
등록해놓고요. 캐시하실 때 이용 부분 있으시면 방문하셨을 때 정산지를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4월 10일.
예약을 할 건데 스토리지가 안 들어가셨더라고요. 그래서 요금이 언제 되냐고 물어보셔서.
오! 목걸이. 화장실. 화장실 깔끔. 이것만 깼네, 슈. 뷰가 너무 좋아요.
키키 있어야 되나 이것도?
그러지 않을까?
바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아주 편하게 앉으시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맛있죠? 보통 샌드위치 말고 그런 쿠키들이 많은 데도 있는데 여긴 샌드위치가 있었어.
어떤 거? 저기 다른 공간도 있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저 반대편이 남산타워뷰야. 임산부야?
티나?
응, 임산부.
다 내가 자초한 일인데.
아니요.
이쪽 앉으세요. 앞에 있는 메뉴판 보시고 말씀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저희 공깃밥이랑 면은 별도 1,000원씩인데 필요한 거 있... 네.
이렇게 각자 먹는 거야. 이거 뭐야? 봐봐, 냄새 좀 봐. 자기 좋아? 그냥 한 번에 다 넣을까? 보자. 파, 바라바라바. 오.
아, 유튜버다. 유튜버다.
이거 들고 해본다.
궁금하잖아.
어, 맡아봐.
궁금하지 않아, 너무? 그치? 한번 해보자.
저기요. 진짜 완전 city view야. 건물들이 난리다. 남타가 보여야 되는데, 아, 보인다. 남탕! 미아 부른 애지?
어, 어. 어떻게 알아? 궁금하다. 노래가 이거다.
노래란 이거다?
서울시 LH 50년 공공임대 아파트 신청 자격과 신청 김신혜입니다.
해줘.
오늘은 서울시에 드디어 50년 공공임대 아파트 모집 공고가 나왔습니다.
다리 벌려. 소리 나?
진짜 오랜만에 나왔는데요. 여러분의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린 50년 공공임대 아파트인데요.
다리 잘라봐.
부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누가 신청할 수 있는지 서울시 LH.
저희는 이제 해피아워를 즐기러 가겠습니다. Go! 네.
4만 원 더
맛있다. 한번 먹어볼게. <laughs> 아이씨, 뭔 맛이야 이거? <laughs>
다시 타. 네가 타.
뭔 맛이야?
네가 타.
욕조물을 받아놨어요. 자, 입욕제 투하 슝! 보글보글보글해. 보글보글해, 보글보글. 예쁘다. 색깔 내가 딱 좋아하는 색깔이야. 색깔 이뻐. 자, 발라보자. 안경을 벗으세요. 이거를 펴 발라. 덮을 정도로. 향이 따로 첨가가 안 돼 있고 그냥 그 원재료의 향이라 그랬어. 근데 향이 괜찮은데? 전 다 발랐어요. 다 발랐어? 야, 그렇게 부지런 로션 오! 오!
한번.
웃으면 안 돼. 팩하고 웃으면 안 돼. 피부가 촉촉해진 것 같아?
응.
이거 봐. 피부가 좋아졌어요.
아, 근데.
잘 놀았어요?
재밌었습니다.
<laughs> 재밌었나요?
꿀잼이었습니다.
네. 안녕. 잘 놀다 갑니다.